난 이제 끝이야.
소파 밑에 있을 거야. 툭하면 여기에 숨더라고. 좋아요. 이 캠핑카 안에 있는 걸 전부 다 뜯어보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찾고 말 거예요.
우린 다 망했어.
엉클 그랜파! 꼭꼭 숨어요. 머리카락 보일라.
어떡해,
이제 우린 다 죽은 목숨아.
이건 뭐야? <laughs> 빙고! 내가 찾았지롱! 이런 숨는 걸 잘 못하시나 봐요. 내가 좋은 데 숨겨줄게요. 영원히. 좋아, 엉클 그랜파랑은 볼일 끝났으니까 이제 너희들이 나랑 놀아줘.
지금 나더러 끝났다고 해서 그럼 나랑은 더 이상 안 놀겠다는 말이잖아. 그건 절대로 안 돼. 이봐, 해골바가지!
어?
너 숨바꼭질 잘 못하지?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
근데 왜 나랑은 안 놀겠다는 거야? 괜히 자신 없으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잖아.
저 숨바꼭질 엄청 잘해요.
에이, 설마. 그럼 증명해봐. 내 친구들은 풀어주고 제대로 숨어보라고.
네, 좋아요. 한번 해보죠. 이 세상에서 나보다 숨바꼭질을 더 잘하는 애는 없다는 걸 이번에 확실하게 보여줄 테니까. <laughs>
잘했어요, 엉클 그랜파.
제 완전 속아 넘어갔어요.
그러게요. 토니가 숨바꼭질을 좋아한다는 걸 이용하다니 대단하세요. 쟤 다신 밖으로 안 나올 거야. 엉클 그랜파?
6, 27, 10! 꼼짝마 토니, 내가 찾으러 간다.